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이제 어느 그 개발자의 그 아르바이트 경험을 자기소개서에 적는 오늘 컨텐츠를 가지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 또 타이머를 켜놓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자기소개서는 우선 글자수 세기 프로그램에 의거를 해서 680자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오타가 있네요. 677자입니다. 자, 그럼 한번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성장과정입니다. 인생의 첫 아르바이트, 스텝 팀장. 몇 살 때부터 했냐? 19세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개인 용돈을 벌기 위해 주말, 토일, 양일간 웨딩홀에서 4년 6개월 동안 아르바이트를 진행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르바이트의 시점을 많이 물어봅니다. 네. 고3 때 했다라는 이야기는 뭘 뜻하는 거냐면 사실상 돈을 빨리 벌고 싶다든지, 그쵸? 네. 아니면 또 독립성, 어떤 자주성, 그런 것들을 좀 어필할 수 있는 게 바로 그런 빠른 시기의 아르바이트입니다. 언제 얼마 동안 했습니까? 4년 6개월 동안 한 거죠. 예, 그것도 얼마마다? 주말마다. 네. 이게 또 가졌다는 의미, 주는 의미는 뭐냐면 사실상 이제 많이 놀고 싶었을 텐데 어떤 아르바이트를 하기 위해서 4년 6개월 동안 꾹 참고 했다는 거는 굉장한 어떤 인내심과 성실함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력서 소제목에도 적었다시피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스텝 팀장을 맡았죠. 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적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고1 때부터 시작하려고 했지만 부모님이 학원 문제로 말리셔서 고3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하게 되었다. 토요일 오전 8시에 출근해서 오픈 준비 시작으로 2, 3년 동안 웨딩홀 위치에 있는 돌잔치 스텝으로 주 업무를 진행했다고 아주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몇 시에 출근했다. 오픈 준비 그렇게 했다라는 식으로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시급이 지금은 1만 원과 1만 원 왔다 갔다 하지만 지금은 현재가 6,000원. 그때 당시에. 네, 그래서 더군다나 고3 때는 이제 미성년자 신분이어서 주급으로, 네, 월급이 아닌 주급으로, 그래서 주급 용돈을 사용한 거죠. 네.
처음 급여를 받고 나서 부모님 내복과 부모님 용돈을 10만원씩 드렸습니다. 네, 효자입니다. 효자. 그죠? 네. 부모님께서는 난생 처음 아들이 주시는 용돈과 선물을 기뻐하며 받으셨던 기억이 선합니다. 네, 효자. 효자가 별로 이렇게 인성이 나쁜 경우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죠. 자, 20세가 넘어가고 나서 월급을 나올 때마다 부모님께 용돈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20세가 넘어가고 나서도 역시 4년 6개월 동안 아르바이트를 지속을 했죠. 아르바이트 시작한 지 2년 차에 20세 때에 무슨 제의를 받았습니까? 스텝 팀장 제의를 받은 거죠. 네. 이건 또 뭘 뜻하는 겁니까? 리더십이에요. 그쵸? 네. 처음엔 팀장 자리가 부담스러워서 거절했죠. 왜냐? 20세이니까. 그죠? 하지만 한 번 더 웨딩홀에서 직원이 8명 되고 나머지 20명 되는 거에서 음식 처리는 업무를 하는 건데 팀장은 이제 스태프들을 관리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담스러워서 거절을 했는데 결국은 어땠습니까? 관리자분께서 따로 저녁에 부르셔서 저녁을 같이 하면서 한 번 더 팀장 자리에 해줄 것을 권면하시죠. 네, 한 번 더 팀장님의 권유가 있은 다음에 승낙을 했죠. 네, 그래서 스텝 팀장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거예요. 이게 바로 자기소개서를 쓰는 의도입니다. 여기 지금 참여하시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19세 고등학교 3학년도 굉장히 좀 빠른 나이에 시작을 했고 또 4년 6개월 동안 했기 때문에 성실성이 느껴지고 스탑 팀장의 제의를 받았기 때문에 인정을 받았고 열심히 했고 리더십도 있고, 여러분이 이 채용 담당자라고 한다면 이 자기소개서의 내용에서 어떤 인내심, 자주성, 독립성, 인내심, 자주성, 독립성, 또 성실, 또 어떤 리더십, 그런 것들이 느껴지십니까? 네. 그리고 또 뭡니까? 효자죠. 그죠? 예. 그런 키워드들이 느껴지십니까? 네. 그런 것들이 느껴지셔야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게 느껴달라고 의도를 해서 제가 역시 같이 자기소개서 취업 컨설팅을 할 때 같이 적었습니다. 네. 오늘은 어느 개발자의 웨딩홀 아르바이트 4년 6개월여간의 아르바이트 경험을 가지고 취업 컨설팅을 해서 자기소개서 677자로 적었던 성장 과정에, 그래서 이력서의 제목은 뭡니까? 인생의 첫 아르바이트. 근데 이제 성과를 바로 적은 거죠. 성과는 뭡니까? 스텝 팀장 제의. 예. 이 스텝 팀장이 이분한테는 성과입니다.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일을 잘 못했을 때 스텝 팀장이라는 제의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받을 수가 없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취업이 되고 나서 개발 쪽에 일을 하다가 주임이나 대리 직급을 달고 그 밑에 바로 부사수나 신입에 대한 그런 TO를 줘서 같이 팀을 이끌어 나가게끔 할 수도 있는, 네, 그런 여지를 갖게 되는 어떤 리더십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자기소개 성장 과정에 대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